Question and answer. 시작. 켄, 어, 오케이. 상균이에게 최근에 알려준 일본어는 返したくない.
返したくない.
오늘 팬미팅 이후부터 정확히 이십사 시간 자유시간이 주어진다면 하고 싶은 일 세 가지는?
아, 영화 보기, 영화 보기, 쇼핑 가기, 자기.
응. 응. 자기. 어, 하루 중에 내가 제일 잘생겨, 내가 제일, 그러니까 제일이 뭔지 알지?
응. 응. 좀 빨리 빨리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알아, 알아, 알아. 제일 못, 제일 못해. 빨리, 빨리, 빨리.
제일 잘생겨 보일 때는 언제인가요?
에?
제일 잘생겨 보일 때는 언제인가요?
아,
고를 수가 없어?
에?
고민을 좀 해봐.
팩하고, 팩, 팩하고 뺐을 때, 팩, 팩을 뺐을 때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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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제가, 제가 팩을 이렇게 던져요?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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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네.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음식이 있다면?
아, 젤리랑 젤리, 젤리랑 찜닭.
젤리. 켄타만 아는 상균이의 티엠아이 한 가지를 공개한다면?
아, 뭐지, 뭐지, 뭐지?
말 잘해.
아, 아, 뭐가 있어?
상균이는 발이 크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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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발냄새.
자, 스스로 누가 보면
<laughs> 아, 빨리!
아니에요. 저 발냄새 안 나요.
아, 빨리, 빨리! 시간 없어. 아니, 빨리, 빨리, 빨리.
알았어, 알았어. 아가 켄타가 태어났을 때 몸무게는 몇 킬로였나요?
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.
이 킬로그램.
몰라, 몰라.
<laughs> 잠깐만.
몰라, 몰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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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가장 최근에 듣고 반해서 추천하고 싶은 노래가 있다면?
노래?
추천.
해? 머물러줘, 머물러줘. 머물러줘. 펜타곤, 펜타곤 선배님.
머물러줘.
머물러줘. 아! 와!
이야.
자! 아니, 너, <laughs> 잠깐만.
네. 잠깐만.
한, 한국 분이시죠? 한국 분이시죠? 왜 이렇게 늦, 늦어요?
네.
늘어요?
어, 전라도 광주에 사가지고
아, 알겠습니다. 이해해줄게요.
서울말이 아직 서툴러.
<laughs>
<laughs> 서툴러 갔더니 잠깐만. 내가 내가 발냄새가 난다고?
어?
내가 발냄새가 난다고?
발냄새? 아니야.
말 실수했지?
어?
실수했지? 잘못 말했다고 해.
아니요. 이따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몇 개, 몇 개지, 나?
네.
아, 저는 총 일곱 개
음, 많이 했네요.
했답니다. 많이 했나?
음, 일곱 개면 제가 여덟 개를 하면 이기는 거네요.
그치?
아, 근데 진짜 이게 진짜 많은 질문에 대답을 해야 팬분들도 좋아하실 거야. 그러니까 진짜 제대로 하자.
아니, 아니, 아니. 제대로 해, 했지, 나는. 제대로, 그러니까 발냄새 난다는 걸 제대로 말했잖아. 제대로. 그죠? 제대로 대답한 거야, 나는. <laughs>
오케이, 너 해.
오케이. 아, 내가 한다고?
잠깐만.
어?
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.
왜, 왜, 뭐, 뭔데?
음, 음.
뭔데? 무슨 문...
그 태어났을 때 몸무게가 이 킬로그램.
아, 보통 몇 킬로지?
보통 한 삼 킬로그램 전후?
삼 점 이? 삼 점 이? 아, 근데 저는 진짜 좀 작았대.
아, 작았다.
엄마가, 그러니까, 아, 그거 한국말 뭐라고 하죠? 미, 어? 미수아.
미숙? 아.
아, 미숙아.
음.
미수아. 미숙아. 그거였대요. 그래서 그 좀 작아, 작았대.
음.
그랬대.
음.
그러니까 이 킬로그램 정도지 않을까 싶어서.
이 킬로그램라 그래서 나 너무 깜짝 놀래갖고.
<laughs> 몰라, 몰라. 넌 몇 킬로인데?
나?
모르지.
모르지.
그치?
그치. 질문 이상해.
몰라. 이 질문 누구, 누가 보내주셨어요?
누구야?
누구세요?
네.
에, 궁금하셨나봐요.
네, 이제 저한테 진짜 제대로 해줘야 돼.
자, 그러면 반대로. 오케이. 오케이. 제대로.